네, 우리 멘토 언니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동명여고 신입학생 멘토링을 맡은 강규비입니다. 저희 오늘 멘토링은 멘토를 소개를 한 다음에 동명여고의 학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내신 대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다음에 생기부 관리하는 방법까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그럼 먼저 멘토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강규비라고 하고요. 동명여고 백이 회 졸업생입니다. 그리고 연세대학교 교육학부에 이십오 학번으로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양한 전형이 있지만 정시 전형으로 합격을 하게 되었고요. 삼 년간 수시와 정시를 병행하면서 학생부 종합, 학생부 교과, 그리고 정시 전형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총 내신 일 점 팔 정도로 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 일, 삼 학년 내신 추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일 학년 일 학기에 이 점 오로 시작해서 일 학년 이 학기에 이 점 삼이, 이 학년 일 학기에 일 점 팔팔, 이 학년 이 학기에 일 점 이구, 그리고 삼 학년 일 학기에 일 점 삼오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시로 합격을 했다 보니까 수능 성적이 조금 궁금하실 것 같은데 저는 언어와 매체, 확률과 통계, 그리고 정치와 법과 사회문화를 선택했고요. 국어와 영어, 탐구 과목에서 일 등급을 받았고 수학에서 삼 등급을 받아서 정, 정시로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동명여고의 학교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대학교를 가긴 해야겠지만 동명여고에 입학을 해서 삼 년 동안 살아야 하기 때문에 학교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이 좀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먼저 동명여고의 학교 시설은 신식이라는 평이 좀 많은 편입니다. 그리고 화장실과 체육관 등이 조금 깔끔하기 때문에 이 점이 굉장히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급식에 대해서는, 어, 입맛에 대해, 입맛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으나 전반적으로 호평이 많고요. 저와 친구들도 만족하면서 먹었던 편입니다. 그리고 선생님의 경우에는 다른 사립학교에 비해서 젊고 열정 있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이게 굉장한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이분들이 진행하시는 활동이나 동아리 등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기타 학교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교재, 교정이 한 번씩 가보셨겠지만 산책하기에 조금 좋은 편이고요. 특히 꽃이 피면 학교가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이 점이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른 학교에 비해서 수학 내신을 따기가 조금 쉬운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장점이 있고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실까요? 이따가 큐 앤 에이 타임이 있으니까 한 번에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동명여고의 내신 대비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학년별 내신 대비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먼저 일 학년 때는 이, 삼 학년 때에 비해서는 비교적 내신 관리가 조금 쉬운 편이라고, 어, 소문이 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신 과목이 좀 적기 때문인데요. 이렇기 때문에 소수의 과목이 평균 내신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도 일 학년 내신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험 형식과 관련해서는 시험 형식이 중학교 때와 가장 비슷하기 때문에 중학교 내신 대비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크게 어렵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사회와 과학이 공통으로 출제되기 때문에 문과와 이과 중에 어디를 가야 할까를 아직 정하지 못하셨다면 사회와 과학을 보면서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학년 때는 일 학년 때와 달리 내신 관리가 가장 어렵다는 평이 많은데요. 내신 과목 수가 가장 많기 때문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주요 과목 이외에 한문이나 제이외국어 등을 수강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가장 부담이 큰 만큼 드라마틱한 변화가 가능하고 정말 일 등급 이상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학년 내신 관리에 조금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 학년 때는 모든 과목이 공통으로 시험을 봤지만 이 학년 때부터는 선택 과목이 도입되기 때문에 과목을 선택, 선택하는 데 있어서 조금 전략이 필요하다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학년은 내신을 마무리하는 시기인데요. 사실 수시로 원서를 작성하게 되면 삼 학년 일 학기까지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일 년 동안 써왔던 세특을 반년에 몰아 써야 하기 때문에 세특에 대한 부담이 좀 커지는 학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학년 때와 달리 지필평가 과목이 주요 과목에 집중되면서, 어, 한문이나 제이외국어 같은 기타 과목들은 수강을 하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이 학년 때는 탐구 과목을 두 개 수강했지만 삼 학년 때는 세 개를 수강하게 되면서 탐구 과목의 개수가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수업과 이제 시험을 대비하는 데에 있어서 수능 연계 교재, 수능 특강이라고 하죠. 그런 교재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수능과 내신을 한 번에 준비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이 학년 때에 비해서 국어와 영어 시험 범위가 매우 큰 폭으로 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히 삼 학년 영어의 경우에는 본문의 개수가 백 개가 넘어가기 때문에, 어, 대비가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렇다면 이 과목에 대한 설명을 조금 더 자세히 드릴까 합니다. 먼저 국어부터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국어의 시험 범위는 중학교 내신에 비해 시험 범위가 조금 많은 편이긴 하지만 삼 학년을 제외하고는 문학과 독서 수업을 하는 학기 자체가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당 가능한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시험의 난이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시험에 따라 난이도가 매우 크게 차이가 있으나 일 학년은 주로 조금은 쉽게, 이 학년은 조금 어렵게 출제되는 편입니다. 이건 등급 컷에 따라서 난이도를 편의에 따라 구분을 해봤는데요. 보통 일 학년의 경우에는 일 등급 컷의 경우가 구십 점대 초중반 정도, 그리고 이 학년의 경우에는, 어, 팔십 점 후반에서 구십 점 초반 정도로 형성이 되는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공부를 하면 좋은가에 대해서는 수업에 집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과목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왜냐하면 수업 내용이 시험에 많이 연계되기 때문인데요. 특히 선생님이 강조하시는 부분을 집중해서 듣고 이를 정리할 필요가 있는 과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교재를 사용해서 공부해야 하나, 하는가 궁금하실 텐데요. 국어의 경우에는 교과서와 수학 프린트 위주로 공부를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일, 이 학년의 경우에는 관련 변형 문제를 푸는 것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이 관련 변형 문제는 어디서 구하냐? 교과서 변형 문제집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학원 내신 대비 교재 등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어 내신 팁을 드리자면 때에 따라 다르지만 주로 서술형의 개수가 많고 답안의 가이드가 굉장히 긴 편입니다. 어, 답은 세 글자인데 이 세 글자만 적는 것이 아니라 예시 답안이 써 있으면 그 형식에 맞게 적어내야 되는데 이 예시 답안의 길이가 굉장히 긴 편입니다. 그래서 시험 중간에 이걸 시간 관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더 빠르게 정확하게 서술형을 쓸 수 있을지를 신경 써주는, 써주시는 것이 국어 내신의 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려운 시험이 나오게 될 경우 첫 장이 가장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멘탈을 관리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의 경우에도 이제 일 학년 때 굉장히 어려운 시험이 한번 나온 적이 있는데 그때도 정말 친구들이 많이 어려워했고 가장 넘기지 못한 페이지가 첫 번째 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멘탈 관리가 굉장히 필요했는데 이런 걸 미리 알고 가신다면 첫 장에서 당황하지 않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넣어봤습니다. 그렇다면 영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험 범위는 일, 이 학년의 경우에는 시험 범위 자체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본문과 듣기와 단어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기 때문에 중학교 때에 비해서 시험 유형에서 굉장히 차이가 느껴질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삼 학년의 경우에는 여기서 단어가 없어지고 본문의 개수가 큰 폭으로 늘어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험 형식도 약간 변하게 되는데요. 일, 이 학년 때는 시험지 자체도 내신 시험지처럼 구성이 되어 있는 반면에 삼 학년 시험의 경우에는 조금, 어, 수능처럼 대비가 된 편입니다. 그리고 시험의 유형은 본문 변형 문제, 듣기 변형 문제와 단어장 예문 변형 문제가 출제됩니다. 어떻게 공부하면 좋으냐라는 것에 대해 말씀을 좀 드릴, 드릴 텐데요. 먼저 본문 변형 문제의 경우에는 중학교 때 영어 내신 대비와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교과서 본문과 프린트 위주로 공부하고 변형 교재나 학원 자료 등을 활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듣기의 경우에는 듣기 그 음원을 조금 자르는 경우도 있긴 한데 보통은 그대로 출제를 하기 때문에 교재의 스크립트를 많이 읽어보시고 특히 답지에 그 본문이 나와 있는데 그 본문들을 읽어보시면 충분히 대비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예문 변형 문제의 경우에는 먼저 단어를 암기하시고 그 다음에 예문을 다회독하면서 예문을 좀 외워주신 다음에 예문의 빈칸을 뚫어서 외우시는 식으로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렇게 공부를 했었습니다. 어떤 교재를 사용하면 좋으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학교에서 사용하는 교재와 변형 대비 학원 자료 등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단어 예문과 관련해서는 직접 자료를 제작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저는 실제로 일, 이 학년 때에 이제 단어 예문을 직접 타이핑해서 자료를 만들었던 경험이 있는데요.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예문들을 한 번씩 보고 쳐보게 되다 보니까 외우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또 시간 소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다른 과목에 조금 더 투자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학원에서 이미 만들어져 있는 자료 등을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어 내신 팁을 드리자면 생각보다 단어 예문과 듣기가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뭐 단어나 듣, 단어나 뭐 듣기 이렇게 들으면 왠지 좀 부수적인 것 같고 몇 문제 안 나올 것 같지만 이 두 개를 합쳐서 거의 열다섯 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그 친구들의 성적이 갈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시간을 절약할 수 있도록 예습을 철저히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수학 내신 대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먼저 시험 범위는 타 학교에 비해 수학 시험 범위가 많지 않은 편에 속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 학교 특성상 중간고사보다는 기말고사에 조금 더 몰려있고 많은 단원을 한 번에 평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 학교의 굉장히 수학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별다른 부교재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교과서 변형 문제가 주로 출제가 되는 편이고요. 감별을 위해서는 모의고사 변형 문제가 한두 문제 정도 출제되는 편이라, 편으로 알고 있습니다. 시험의 난이도에 대해서는 타 학교에 비해 그렇게 높지 않은 편에 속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른 학교에 비해서 뭐 고난도 변형 문제의 개수가 적습니다. 하지만 문제 수 자체가 굉장히 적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문제 한 문제당 배점이 굉장히 크고 작은 실수를 하는 것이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동명여고 수학 내신에서는 실수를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자, 공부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부교재가 없는 만큼 교과서를 다회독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또한 원래 문제를 알아보기 힘들 만큼 문제를 변형해 놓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변형 문제를 많이 접하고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모의고사 변형 문제를 풀어 맞추기 위해서는 해당 연도에 실시하는 모의고사를 정확히 이해하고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이 해당 연도에 실시하는 모의고사는 해당 연도 고삼 모의고사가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응시하게 되시는 삼월 모의고사 또는 뭐 그 작년 삼월 모의고사 등등이 출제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어려운 문제가 출제되지는 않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신 대비 교재를 좀 추천드리자면 아무래도 교과서를 중심으로 다양한 시중 문제집을 많이 풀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 학원에서 배부하는 자료 등의 서술형 문제를 다양하게 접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희 학교 서술형 문제가 모의고사 변형 문제가 출제될 경우에는 어, 등급을 가르는 좀 어려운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서술형을 많이 풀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수학 내신 팁을 드리자면 수학에 자신이 없어도 시중 문제집과 교과서를 통해 충분히 대비할 수 있는 수준으로 출제되기 때문에 평소에 공부를 얼마나 했느냐에 따라서 성적이 갈리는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수학에 자신이 없으시더라도 공부를 열심히 하면 수학은 잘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공부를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학교는 실수를 하지 않는 것이 정말 중요한 문-, 시험이기 때문에 서술형 문제를 비롯해 계산 실수를 최소한으로 하려는 노력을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